안녕하세요. 불만납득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힘들게 제작 레시피들을 좀 많이 모아놨는데, 저번 영상에서 제가 이거를 한번 제작하는 거를 보여드린다고 해서 지금 현재 부계정에 무기는 팔십사 번 도전할 수 있고, 방어구는 세 번, 그리고 장신구 두 번, 거인 두 번 이렇게 가능하고요. 본 계정 또한 마찬가지로 무기는 여-, 무기는 다섯 번, 방어구 네 번, 장신구 세 번, 거인 세 번 이렇게 지금 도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 본 계정부터 제작을 하나씩 해서, 제가 한 두 번 정도 연속으로 해, 해본 적은 있는데 저는 이걸 한 번도 성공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영상을 찍는 현재 시점에서는 좀 되지 않을까, 이번만큼은 영상을 찍고 있는 만큼은 좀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조금은 하고 있고요. 자, 그러면 바로 자, 레시피, 기타의 레시피를 왔고요. 일단 가장 쓸 일이 없을 만한 거인의 무기 제작 레시피부터 세 개를, 남자는 한 방이니까 한 번에 어차피 나와도 쓸 일이 <laughs> 없을 거고, 아시다시피 거인의 무기 같은 경우 일 강 도전하는 순간부터 깨지기 때문에 오 강이 넘어가지 않으면 이거를 사용하기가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무기 자체의 성능은 굉장히 괜찮지만 문제는 이게 강화가 일 강부터 깨지기 때문에 거인의 무기를 오 강 이상 만들어 쓰시는 분이 많지는 않을 거예요. 일단 제가 알고 있는 한 그렇게 주변에 뭐 쓰시는 분이 없어서 잘은 모르겠지만, 거인의 무기가 뭐 칠 강 정도 되면 진짜 뭐 없어서 못 쓰는 무기가 되겠지만 한 오 강 정도는 돼야 괜찮은 걸로 알고 있어요. 자, 그러면 바로, 바로 거인의 무기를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이거 어차피 이거는 재물이에요. 떠도 그만 안 떠도 그만. 그리고 결정체를 얻겠다라는 생각으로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세 개. 세 개니까 자, 어차피 세 개가 하나는 오, 성공했어요. 거인의 무기가 하나 성공했습니다. 물론 저는 쓸 일이 없어요. <laughs> 저는 쓸 일이 없습니다. 제가 지금 이 본 계정이 지금 마도사인데, 마도사 중에서는, 마도사에선 쓸 무기가 없어요. 장신구는 좀 나을 수 있는데 쓸만한, 쓸만한 무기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재물 삼아 다섯 개나 되니까 바로 재물 준다 생각하고 바로 도전하겠습니다. 희귀무기 다섯 개. 남자는 한 방입니다. 다섯 개, 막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이렇게 시간 끌지 않습니다. 저는 한 방에 가겠습니다. 방어구가 나와야 됩니다. 장신구랑이요. 자, 가겠습니다. 쓰리, 투, 원, 고! 어차피 너는 재물이니까 떠도 그만 안 떠도 그만. 만들 일도 없고 가지고 있어봐야 짐이고. 자, 그냥 결과 바로 제가 생각한 딱 그대로입니다. 결정체 얻으려고 했어요. 자, 이제는, 이제는 장신구를 세 개를 도전해서 장신구에서 하나나 아니면 못 건지면 방어구의 재물로서 쓰이는 겁니다. 자, 세 개 한 번에 가겠습니다. 쓰리, 투, 원, 고! 어차피 장신구도 저한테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방어구에서, 방어구에서 하나 나와야 제가 갖고 싶은 늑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쓰리, 투, 원, 고! 하나 성공했습니다. 자, 가장 핵심이죠. 자, 여기 이, 지금 이 순간 좀 긴장됩니다. 하나는 제발, 제발 하나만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두 개, 세 개, 저 양심 있는 사람이에요. 택진이 형한테 그렇게 많은 거 바라지 않습니다. 엔씨에 그렇게 많은 거 바라지 않습니다. 그냥 하나만 주시면 돼요. 하나만 주시면 늑대 장갑 만들어서 평생 엔씨의 개돼지로, <laughs> 평생 엔씨의 개돼지로 장갑 정말 아껴 쓰겠습니다. 물론 지금 축이 없어서 삼 강으로 해놓고 나중에 축 생기면 이제 그거 발라가지고 오를 한번 도전해 보겠지만 일단 주시면 삼 강 만들어서 일단 쓰겠습니다. 자, 한 방에 남자답게 가겠습니다. 하나만 주시면 됩니다. 택진이 형 하나만 쓱 넣어주세요. 제가 열심히 영상 찍어서 홍보하면서 리니지 이렇게 재밌는 게임이 어딨냐며 제가 홍보하면서 그렇게 살겠습니다. 믿음 충만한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자, 남자답게 깔끔하게 또 쓰리, 투, 원 제작 고! 자, 하나만, 하나만 주시면 됩니다. 세 개, 네 개, 다섯 개, 뭐 두 개, 한 개 다 필요 없고 저는 딱 하나만 주시면 돼요. 자, 하나, 딱 하나. 하나는, 하나 정도는 괜찮잖아요. 하나 정도는.
No, God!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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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와, 와, 이건 좀 아니지 않나? 내 씨, 방어구 내가 이걸 어떻게 내가 이걸 모은 건데 지금. 와, 이거 쓰잘데기 없는 거인의 무기하고 장신구하고 뭐 어디다 쓰라고 이거를. 남들은 뭐 이렇게 조금만 도전하면 나오고 그러더니, 와, 나 이게 어이가 없네 진짜. 나는 맨날 이런 식이야. 아, 이거 진짜 납득이 안 되네. 저 게임을 하기도 싫고 점점. 아, 진짜 이게 조만간 진짜. 아, 지금 너무 지금 기분이 나쁘니까 정령각인 팔십 퍼센트. 와, 팔십 퍼센트. 이거, 이거 실패, 제가 이거 구십 퍼센트 실패 많이 해봤는데 지금 기분이 너무 나쁜데, 이거 구십 퍼센트, 지금 팔십 퍼센트 했잖아요. 저번에도 한번 실패를 했거든요. 요거 실패하면 깔끔하게 그냥 접겠습니다. 그냥 안 하겠습니다. 그냥 더 이상. 자, 가겠습니다. 쓰리, 투, 원, 고. 와, 또 접지는 못하게 하네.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이건 또 이렇게 발을 잡나?
지랄하고 자빠졌네.